스위스 안녕.
Go! 체르마트를 가는 기차인가? 이렇게 또 열차를 타고 갑니다.
이쪽으로가 물이 흘러. 저쪽으로 서는
우유빛깔 물이잖아.
우유색이다. 에메랄드 색깔.
캠핑도 많이 하네.
응. 카라반이.
비 온다. 차 올라가는 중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구름입니다. 참 아름답죠? 이지의 얼빡이죠.
이제 내려요.
Werte Fahrgäste, in wenigen Augenblicken erreichen wir den Gornergrat.
아무것도 안 보이지롱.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이게 녹는구나.
와.
부인이 이렇게 누워있는 그림이야, 얼굴이.
야, 근데 별로 안 추운 것 같기도 하고.
찌는 않은데?
지금 우리 밥 먹고 나는 게 별로 안 좋아.
너무 눈부셔. 나
선글라스?
야, 우리 가보자고 그래.
눈이 너무 부셔. 너 조심해. 교회도 가봐. 가서 기도하고 와. 우리 가족들의 건강과 장생을 위하여.
마테오 꼭대기를 보게 해주세요.
아, 멋있다.
<laughs> 지금 여기서 잠시 기다리면 올 거야.
저기 여기 있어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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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안 보여요.
나도 안 보여요.
3대가 덕을 쌓아야 볼 수 있대.
에?
근데 못 보죠? <laughs>
아니야, 우리 볼 수 있어.
딱 안 보여요.
우리 볼 수 있어.
마테호른 저긴데 저기만 구름에 가려져 있대. 짜증나. 안 보여. 딸랑딸랑 교회예요. 저긴 뭘까요? 저쪽으로 갈까요? 멋있다. 우와, 멋있다.
우와. 황금이야, 황금.
Long, long time ago, a very, very cold winter, he is gone on love. 따뜻니?
와, 이거 누가 막 울어.
누가 오지 마.
얘가 가는 것 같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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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혜야.
오. 아우, 손 시려워.
일부러 누가 올라가는 거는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요. 근데 손이 너무 시렵다고요. 집에 가고.
딱 저기.
으아!
너무 멋있어.
드디어 보이고 있어요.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야, 기다린 보람이 있어.
꼭대기가 보인다. <laughs> 꼭대기가 보인다. 꼭대기가 다 보인다. 엄마도
아이고,
우리 셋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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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여기 봐. 여기 꼭대기, 꼭대기. 아, 이렇게 하지, 엄마.
엄마는 새로, 엄마는 이렇게 해야지.
엄마
아이고, 웃겨라.
아, 진짜 웃긴다.
손가락이 떨리네.
아, 보여주세요.
손가락.
와,
와, 보인다, 보인다.
안 돼.
야, 다 보였어.
이걸 보려고 얼마나 기다렸는데 덜덜 떨고.
<laughs> 손이 너무 시려워요. 안녕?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아, 그래도 반쪽짜리지만 보긴 보였어.
그렇지. 꼭대기만 보면 되지 뭐.
아, 잘 봤네.
이제 쏟아지네. 여기 한번 쳐다볼래? 여기 한번 볼래? 여기 한번 볼래?
Ladies and gentlemen, Gornergrat Railway welcomes you to Zermatt.
스카프 잘 어울리는데.
Your ticket enables you to join the
어우, 발 좀 봐. 눈 좀 한번 밟아보지 그랬어.
그러게, 여기 발자국 많네.
엄마 얘기한 건가 봐.
택시. 여긴 체르마트.
아, 멋있어. 오빠 안경을 껴. 눈 아프니까.
아니야, 눈 안 아파.
이 400이라니.
나 롤렉스 사줘.
지금 보니까 엄청 천만. 뭘. 이건 오메가라니까.
사진 찍으세요.
아, view 끝내주네. 여기도 멋있다.
완전
나 줄라.
이 집하고 완전.
집이 신기하네.
근데 저기 무서운 것도 있어.
뭐? 어, 그러네.
이제 스위스 떠납니다.
스위스 안녕.
안녕.
가면 스위스 중앙 밑에.
진짜?
여기 밑에 너무 귀엽지 않아요?
오.
와, 저기 가서 찍어보고 싶다, 진짜. 그치?
저기 동동 떠서 엄청 멋있다.
응. 여기는 빨간 바탕에 흰 십자가는 스위스 나라고요. 이
스위스와 이탈리아의 국경지대.
뭐라 그래? 여기 국경지대입니다.
조금 넘어가면 이탈리아래요.
<laughs> 이쪽 넘어오면은 이태리랍니다.
이제 이게로 찍어.
알죠?
아, 너무 예쁘다. 엄마, 스위스 엄청 커요.
엄마! 자, 하나, 하나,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스위스,
안녕.
안녕.
안녕!
다음에 저기.
진짜 안녕.
니. 여기 좀만 가면 밀라노네.
어.
밀라노 가기 전에 밥 먹으러 왔지롱.
한국어다.
이게 올리브 오일.
되게 <laughs> 이걸 둘이서 하나면 괜찮은데.
이거 간장.
너무 충격적이다.
야, 맛있어. 코코넛 뿌려 먹어.
맛있게 먹어.
너무 한국인데.
이탈리아의 첫 숙소. 호텔 분위기가 좀 럭셔리한걸?
럭셔리한데?
럭셔리한 호텔인걸? 회전문 앞에서 군중 속에 외침. 고요함. 점점점. 짜잔.
야, 이거 가지고 다 폈어?
신발로 있는 거니까 엄마 발바닥 닦을 필요가 없지.